안녕하십니까. 홍천 다시 찾아온 아침 이광재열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대한민국 최초의 임도 1호인 상원리부터 도사곡리까지의 연결도로 임도를 찾아왔습니다. 1968년도에 처음으로 이제 우리나라의 산림청에서 임도를 닦게 되는데요. 지금 이곳에 여기 이제 홍천군을 따지면은 상원리하고 남면 그리고 그다음에 북방면하고 중간 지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지점에다가 1968년도에 처음으로 산림청에서 임도를 닦게 됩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찾아온 이유는 올해 2024년도 10월 5일 날 이곳에서 임도 걷기 트레킹 대회를 합니다. 이왕이면 좀 판을 좀 크게 키워서 전국 임도 트레킹 대회를 열 예정입니다. 날짜는 정해졌고요. 이전 제가 뭐 오늘은 거기에 관해서 포스터 사진 또 초대장을 만들기 위한 사진 촬영을 하기 위해서 혼자 이렇게 왔는데요. 오다 보니까 이 굴참나무 군락, 또 잣나무 군락, 또 소나무가 저렇게 뒤에 있는 것처럼 저렇게 오래된 한 100년 가까이 묵은 것 같아요. 그런 소나무도 군데군데 이렇게 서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이 숲은 1968년 그 전서부터 이제 진행이 됐었겠죠. 그러면서 굉장히 잘 보호가 됐어요. 생태계가 굉장히 잘 보호가 됐고, 또 임도 또한 굉장히 안전하게 약 한 10km에서 13km의 구간이 굉장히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이 함께 트레킹 대회를 같이 즐겨도 크게 무리가 없다. 제가 몇 번 시범 사업을 통해서 해봤어요. 그러니까 작년 겨울에도 한번 했었고, 올 여름에도 이제 트레킹 동호회 활동을 하시는 분들과 한 50명, 60명이 함께 넘었는데 굉장히 다들 좋아하셨고요. 다시 재방문할 수 있다는 그런 의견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곳이 홍천의 처음으로 임도를 이용한 트레킹 관광 자원을 한번 만들어 보자라고 하는 게 그게 제 주장이고요. 이걸 통해서 또 우리 전국에 다 둘레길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둘레길이 홍천은 사실상 그 둘레길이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수타사에 가면 산수 둘레길이 있는데 거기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많이 찾죠. 근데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곳이 홍천읍으로 들어오는 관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홍천읍으로 넘어오는 그런 관문에 이런 도로가 임도가 1968년도에 처음으로 생겼기 때문에 역사성이 충분히 있다. 이곳을 trekker들한테 알리고 관광상품으로 인해서 이 도사곡리로 지나가게 되면 도사곡리에서 또 마을 사업으로 연계할 수 있는 부분들을 찾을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월 5일 날 진행이 될 거고요. 여러분 모두 초대를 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 길을 한 3시간 30분에서 한 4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이제 그 도사곡리까지 멋진 계곡이 같이 합류가 돼요.
계곡을 따라서 저 내려가다 보면 도사곡리 주민들이 사는 그런 마을도 구경할 수 있고, 나 마을에서 또 요번에 또 10월 5일 날 함께 마을 사업을 함께 같이 합니다. 그러면서 그 마을에서도 좀 소득 사업도 같이 뭔가가 할 수 있게 이렇게 도움을 주시면 마을도 살고 홍천도 살고 또 홍천의 산림도 알릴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저는 아직 앞으로 2년 정도의 임기가 남아 있습니다. 9년 임기가 남았는데 그동안 더 열심히 해서 홍천에 있는 산림 자원, 이 자연 자원을 가지고 지역이 먹고 살 수 있는 것들을 반드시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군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면 저는 더욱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힘을, 더욱 힘을 내서 더욱 열심히 연구하고 공부하는 그런 의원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